예, 안녕하세요.
아니 왜 제가, 제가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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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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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대로 해주세요. 아니 이분 이분이라면 그렇지만 사무국장님은 아 처음에 한번 잠시 나오고 어딜 갔다가 이제 나온 거예요.
<laughs> 예. 아, 뒤에 계속 잘 보고 있었습니다.
아 저는 뭐 저를 데리고 다니면서 뭐 이렇게 뭐 좀 투어를 설명을 잘해주고 이럴 줄 알았는데 오프닝 때 한번 딱 하고 사라지시더라고.
예. 아, 너무 잘하셔가지고 뭐 설명할 게 없더라고요.
그래도 이 편에 또 처음 뵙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임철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의 연구원으로 있는 이규홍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규홍 연구원님. 네.
아, 네. 저도 연구원 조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그럼 연구원은 뭐 어디 어디 소속인 거예요?
저희도 세계 가야고분군 세계유산 등재 추진단 소속입니다.
아, 그럼 여기가 무슨 단체예요?
아, 저희는 이제 그 유산을 세계 등, 이렇게 추진하기 위해서 세 개 시도와 일곱 개 시군 네.
네.
공무원과 연구사님들이 모여서 네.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 협약을 맺고 그 등재를 추진하고 있는 그 일종의 티에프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그래도 이렇게 그 연구원님들도 사실 월급을 받아야 되잖아. 그럼 받은 유산이 많은 거예요?
<laughs> 이분들은 이제 전문 학예사님들로서 어, 다 전공도 그 고고학이라든가 역사학 이런 걸 하신 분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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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전문가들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제가 조금 질문을 드릴 테니까 뭐 아무나 대답을 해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세계유산 등재 조건과 그리고 가야고분군 일곱 곳이 거기에 부합을 하는지를. 예.
가야고분군은 어, 현재 세계유산 등재 추진하는 등재 기준 삼 번으로 등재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계유산은 총 열 가지의 등재 기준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에서 육 번까지는 문화유산에 해당되고, 어, 칠 번에서 십 번까지는 자연유산에 해당되고, 등재 기준에서, 어, 자연유산이랑 문화유산 하나씩, 하나 이상씩 해당되면 복합유산으로 분류됩니다. 그 중에서 가야고분군은, 어, 등재 기준 삼 번, 현존하거나 사라진 문화나 문명의 증거로서, 어, 지금 세계유산 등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뭐 등재의 현재 상황은 한 어느 정도 되어 있습니까?
어, 지금, 어,
왜 저분만 말을 하죠? 아, 저 말을 잘해서 그런 건가요? 예. 그럴 거면 두 분이 왜 나왔어요? 예.
세계유산 등재 과정은 가장 처음에 이제 잠정 목록 등재부터 시작됩니다. 가야고분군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에 잠정 목록에 등재되고 이천십구 년에 한번 확장해서 다시 등, 잠정 목록에 등재를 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그 세계유산 등재 신청서를 제출하고, 어, 일 년 육 개월간의 심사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심사 과정을 진행 중이고, 심사 과정이 끝나고 나면 이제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어, 등재 여부가 결정되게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세계유산에 등재가 되면 뭐, 뭐, 뭐가 조금 달라지는 거죠?
세계유산이 등재가 된다는 것은 운전자로 말하면 라이선스가 취득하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금은 이제 다른 나라들도 전부 다 세계유산 등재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가야 고분군이 세계유산 등재가 되면 이제 열여섯 번째로 세계유산 등재가 되는 건데요. 체계적으로 관리가, 관리가 되죠.
어, 관리가 좀, 예.
예, 이제 체계적으로 관리가 되고 또 우리 문화적 자긍심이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올라가죠. 많은 관광객도 모집할 수가 있고 어, 막대한 예산이 내려와서 어, 보다 더 보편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저도 이제 많이 고분군을 지금 많이 돌아다녀 봤잖아요.
네, 그렇죠.
뭐 따지고 보면 한참 전에 그 촬영까지 합치면 제가 연예인으로서는 최초로 일곱 개 고분군을 다 가본 연예인일 것 같아요.
예. 음. 음, 네.
제가 돌아다니면서 아, 저는 너무 즐겁고 재밌게 봤거든요. 근데 이게 저뿐만이 아니라 이게 많은 시민들, 국민들이 그러면 이게 등재를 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조금 하면 좋을까요?
아, 모든, 아, 그래요.
저 저분 얘기하려고 하는데 한번 얘기하게.
아, 예, 예.
거기에서는 제가 잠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네.
양산국시뿐만 아니고 모든 국민들이 저희 이제 세계유산 등재 추진하기 노력할 점은 이거에 대한 관심을 더 가져주신 겁니다.
아,
우리가 어, 일곱 개 고분군을 다 가보진 못하더라도 하나하나씩 주-, 주변에 있는 고분군을 같이 가보고 거기에 대해서 성원을 보내주신다면 세계유산 등재되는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제 개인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아, 아이디어인데 지금 뭐 발굴하는 데 없습니까?
보시는 이제 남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발굴을 진행 중이고요.
네. 네.
일부 다른 고분군에서도 일부 지역에서
저런 거를 발굴을 라이브로 하면 안 됩니까? 그냥 라이브로 그냥 발굴을 틀어버리면.
그래서 지금, 어, 발굴을 진행하는 기관에서는 어, 발굴이 어느 정도 정리되면은 그 현장을 일반인들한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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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반인들도 여기에서 참여해서 관심 갖게 볼 수 있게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아, 그리고 제가 한 이틀 동안 이제 촬영을 하면서 매니저랑 또 얘기를 했는데 냉정하게 그냥 팩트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가야, 금강가야 뭐 이런 걸 너무 많이 듣고 자랐고, 아, 다른 뭐 삼국시대 역사에 비해서 이게 왜 가야사가 이렇게 역사가 좀 이렇게 빈약한 거죠?
거기에 관해서는 이제 우리가 교과서를 배웠을 때 옛날 삼국사기, 삼국유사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예, 예.
거기 보시면 다 삼국이라고 돼 있죠. 거기에는 고구려, 백제, 신라를 중심으로 해서 역사서를 고려시대 때 기술한 책입니다.
아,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과-, 가야와 관련된 내용이 거의 대부분 기재되어 있지 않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교과서에서도 그런 내용들을 충실히 실을 수 없고 그 관련된 내용이 없다 보니까 이런 고고학적 발굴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 내용을 정확하게 전달하기가 어려웠던 게 현실입니다.
예. 어.
그래서 지금은 이런 고고학, 고고학적인 성과와 함께 지금은 그런 교육이 조금씩 조금씩 더 확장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럼 뭐 가야가 들어가려면 사국사기가 돼야 되네요?
어, 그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그건 그렇지 않나요?
예. 예.
일단 좀 잘 들었고요. 아, 사실 저도 가야 역사가 꼭 세계유산에 등재가 돼서 홍보대사 아직 저는 근데 아직 등재가 안 됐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세계유산보다 제 등재가 먼저 좀 크다는 생각도 들고, 아 진짜 이 가야 역사가 진짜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다른 뭐 도작 독이나 뭐 이런 것도 너무 아름다운 게 많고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알려질 필요가 있는데 그 알리는 중심에 어 뭐 저도 있어야 되고 어 여러분들도 조금 더 힘을 쏟아서 아 정말 조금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씩 예, 좀 예.
아니, 지금 너무나 우리 상무님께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고, 사실은 이제 <laughs> 이 자리 빌어서 정식 대사로 임명하겠습니다.
상국 대장님. 네. 네.
우리 추진단 명으로.
아니 이렇게 추울 거면 첫날에 하지 왜?
그래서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뭐 등산 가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모든 국민들이 관심을 좀 더 가져주시고, 어, 사실 이제 이 남부 지역이 일 세기, 육 세기에 걸쳐서 이 가야가 형성이 됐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근세에 와서 많은 유물이 나오다 보니까 사실 이제 더 관심을 가진데 이게 문헌에 특별히 기록된 게 좀 미흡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제 세계유산 등재가 되면 더욱더 이제 구-, 모든 국민들이 아마 다 이렇게 얼마나 중요한 가치가 있는가를 잘 알게 될 겁니다.
근데 <laughs> 이거는 여담인데요. 매니저랑 저랑 고성에서 출발했잖아, 이번 촬영에. 웃긴 게 딱 내비를 찍자 말자 사십 분, 찍자 말자 오십 분, 찍자 말자 뭐 사십 분, 찍자 말자 한 시간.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거의, 물론 이제 자동차 거리긴 했는데 그냥 체감상 딱 어느 정도 딱 일정한 거리를 두고 이 가야가 뭐 소가야 뭐 대가야 뭐 이게 다 이렇게 좀 형성이 되어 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이게 신기하다. 왜냐면 조금 뭐 한 시간 반 걸리고 어디 거는 이십 분 걸리고 할 수도 있는데 딱 일정하게 딱딱딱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참 대단하십니다. 예, 지금 이 가야가 이렇게 딱 하나의 그 왕조보다는 각 구역의 연맹체로 형성이 됐습니다.
네. 네. 네네.
예, 그렇게 발전을 하다가 이제 일부 신라의 복속이 되고 또 백제의 복속이 되다 보니까 각 연맹체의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 상훈이 방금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그 오십 분 간격의 거리가 이렇게 각 부대 연맹체가 있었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정확한 표현이십니다.
예, 신기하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저는 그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세계유산은 그 이제 부동산만 해당이 되거든요. 유물이나 뭐 이런 거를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거 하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제 가야 유적, 이제 고분군 이렇게 등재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등재하는 대상은 정확하게는 가야 고분군 일곱 개 해서 연속유산으로 등재를 추진을 하고 있고, 이 등재 과정이 지금 이천십삼 년 잠정 목록 등재부터 해서 거의 이제 십 년 이상 이어지고 있는데 어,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예. 가야 고분군을 세계 유산으로!
세계유산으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사복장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아하.
아주 약소입니다. 이게 저기 약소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지금 이게 특별한 분만 사시면 됩니다.
진짜 약사한 거 아닙니까? <laughs> 예. 아, 가야. 어, 예.
예, 이게 이건 이게 기념품으로 가야 일곱 개 대표 아.
와, 이게 뭐예요? 예. 예.
이게 대표 유물로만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와, 너무 영문으로 줬네요. 아니, 아니, 선물은 좋은데 내가 이거 한글도 잘 못 읽는 사람인데.
원래 외국에 중요하신 분들께 드리려고 준비한 거를.
이렇게 이제 우리 여기 아까 우리 옥전 이렇게 대표적인 것만 좀 저희가 해서 하나 했고, 예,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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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잘, 잘, 집에 잘 모셔두겠습니다.
예, 예, 예.
에스엔에스 인증샷 올라오나요?
뭐 약소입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오나요, 혹시?
아, 예? 아, 예, 한번 올리겠습니다.
와! 아, 네. 아, 못했던 거.